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33편입니다. 교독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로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아멘. 성경 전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입니다만 특히 시가서 중에 잠언과 전도서는 여러 가지 삶의 교훈과 지혜를 단편적으로 모아놓은 지혜서로 분류됩니다. 잠언서 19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입니다. 사람은 미련해서 스스로 길을 잘못 들고도 마음속으로 주님을 원망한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적 없으십니까? 부끄럽게도 저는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스스로의 부족과 실수와 잘못을 생각하고 반성하기보다 상황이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 두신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 흘긴다는 말 들어보셨지요? 뺨 맞은 일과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에게 성질을 내고 화풀이를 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일을 그르쳐놓고 하나님 찾아가서 원망을 쏟아내고 불평하는 그 태도를 잘 보여주는 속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좀 쉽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투정과 불평과 불만을 잘 받아주십니다. 우리의 억울한 하소연도 잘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의 가슴은 태평양보다 넓습니다. 우리가 슬프고 힘들 때 우리를 안아주시고 기댈 어깨를 항상 빌려주십니다. 늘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은 분입니다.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늘 그렇게 잘 해주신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쉽게 봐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과거에 저는 그런 실수를 여러 번 저질렀습니다. 저에게 참 잘해주시는 분들에게 너무 편하게 생각하다가 어이없는 실수나 예의에 벗어난 행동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밑도 끝도 없이 모든 문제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는 어리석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업이 잘 풀리지 않는 것이 왜 하나님 때문입니까? 원하는 만큼 성적이 오르지 않는 것이 왜 하나님 때문이겠습니까? 가정이 화평하지 않고 부모나 자식이 갈라서고 건강이 나빠지는 것이 왜 하나님 때문이겠습니까? 매사가 순탄하지 못하고 삶이 꼬이는 것이 왜 하나님 때문이겠습니까? 비록 하나님께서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도록 허락하셨다고 해도 하나님이 문제의 근원은 아니지요. 하나님은 결코 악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패망한 것은 하나님이 허락해서 이루어진 일이지만 원인은 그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일들은 그저 사회법칙, 자연법칙을 따라 일어날 뿐입니다. 나는 아무런 잘못이나 허물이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망하게 했다고 억지를 부리는 것은 하나님을 너무 쉽게 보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유혹하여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때로 우리의 성장이나 결단, 어떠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시며 우리를 잠시 흔들 때도 있지만, 그런 경우마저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침과 교훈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면 피할 길을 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 욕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며 하나님을 무시하며 깎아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 43장 21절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할 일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를 찬송하게 하려고 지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만들어진 대로 하는 것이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33편은 시작하면서 시인은 지난주에 나누었던 시편 32편 11절에 대한 화답으로 시를 열고 있습니다. 시편 32편 11절을 우리 먼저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즐거이 외치란 말은 고함지르라는 소리가 아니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입니다. 이 시편 32편 11절에 대응하는 시편 33편 1절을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의인, 정직한 자라는 표현을 그대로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33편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 곧 찬양을 왜 우리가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정직한 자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속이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섬기는 사람들, 의인들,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일컫는 표현입니다. 오늘 시편은 대단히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3절은 서론에 해당하고 4절부터 19절까지는 본론에 해당하는데, 이 본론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6가지 이유가 나옵니다. 그리고 20절부터 22절까지는 결론에 해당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도덕적인 성품 때문입니다. 4절 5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비꼬거나 꼼수를 쓰거나 편법을 쓰지 않고 항상 정직하며 올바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거짓이 없고 진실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하나님의 인자하심, 곧 한결같은 사랑은 온 세상에 가득 차 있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을 놓칠 수 없습니다. 사람은 그렇지 못하지요. 사람은 꼼수 쓰고 편법을 동원하고 바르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은 거짓을 진실과 섞어서 사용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공의와 정의를 굽게 만듭니다. 사람의 사랑은 편파적이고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품이 완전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6절부터 9절에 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는 6절과 9절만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창세기의 이야기를 다시 하는 것은 입이 아프고 귀가 아픈 일이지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시되 말씀으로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 시멘트 개지 않으셨습니다. 씨 뿌리고 열매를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실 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역사적으로 놀라운 발명이나 발견, 큰 성취를 이룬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는 가끔씩 저 사람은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한민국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 아무것도 없었는데 오늘날 이만큼 발전했습니다. 그걸 두고 세계 사람들은 대한민국을 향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한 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을 응용하고 발전시킨 사람들일 뿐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한 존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단지 말씀을 통해서 말씀만으로 만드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창조하셨는데 사랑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지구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피조물인 우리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주권적인 통치자이시기 때문입니다. 10절 11절을 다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셨고 소유하신 분입니다. 주권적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할 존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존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섭리 가운데 일하십니다. 부족하거나 불완전해서 우리가 덧붙여야 된다든지 혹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세상의 독재자들처럼 아무렇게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다스리지 않으시고 자기의 아들을 희생하시면서까지 세우신 그 말씀의 법대로 공의와 정의, 사랑과 자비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기 아들 대하듯 귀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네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세상 만민 가운데 특별히 자기 백성들을 택하시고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해당 말씀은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인데 12절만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세상에 70억 이상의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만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그들 중에 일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사람들, 곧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특별히 택함받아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됩니다. 명예, 권세, 건강, 지식 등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시간이 지나면 다 소멸하지만 하나님 백성과 자녀된 이들은 이 땅에서도 가치 있고 복된 인생을 살고 저 하늘에서도 복을 누리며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다섯 번째 이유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기 때문입니다. 16절, 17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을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군대의 크기나 능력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전술이나 전략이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이 훅하고 부시면 바람 앞에 먼지처럼 가을 낙엽처럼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 그 구원이 영을 살리는 구원이든 육체의 생명을 살리는 구원이든 구원을 얻기 원하는 사람은 참되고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요 구원의 길이십니다. 다른 길, 다른 존재는 없습니다. 살기를, 구원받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런 조건도 없이 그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주신 주님의 아들을 찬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아들을 희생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여섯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18절 19절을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반석이요 산성이며 방패이자 칼이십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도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십니다. 일거수일투족을 살피십니다. 죽음 같은 위기 상황 속에서도 건져 주십니다. 기근과 가뭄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일용할 양식과 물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에서 해방하신 하나님께서는 40년 동안 백성들을 인도하시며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셔서 굶주림과 더위와 이방민족의 공격으로부터 지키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다양한 어려움에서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 산성이시며 우리의 피난처요 도움이시요 방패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찬양해야 할 분입니다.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그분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3절을 한번 더 읽읍시다. 시작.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새 노래는 기존에 없던 새로운 노래, 창작된 노래를 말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마음 자세, 새로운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품과 그 행하심을 찬송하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즐거운 소리는 악기를 사용하는 음악 연주를 말하는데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가장 즐겁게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연주를 하라는 말입니다. 악기는 목소리와 함께 최고의 찬양 도구입니다. 시편 150편 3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리고 기쁘고 기분이 좋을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상태, 우리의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직장에서, 학원에서 하루 종일 힘들고 어려우셨습니까? 사업이 실패하고 인생이 풀리지 않아서 고난 중에 계십니까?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고 관계가 끊어져 외롭고 쓸쓸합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 우리의 찬양받기를 기대하십니다. 의식을 가지고 숨을 쉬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를 존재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있는 겁니다. 호흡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다윗의 위대함은 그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 찬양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시편 57편 4절부터 7절 말씀에 보면 그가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옵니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4절부터 7절까지 시작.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4절과 6절은 다윗이 처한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절과 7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신약시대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체포되고 고난 겪는 것을 오히려 영광으로 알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찬양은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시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투옥되는 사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바울 일행이 소아시아 두아디라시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여종 하나를 만났습니다. 그 여종은 바울 일행을 따라다니며 계속 바울 일행을 괴롭혔습니다. 참다 못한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종에게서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귀신이 쫓겨나자 여종은 더 이상 점을 치지 못했고, 점을 치지 못하자 돈을 받고 점치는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종의 주인은 자기의 이익이 끊어졌다고 바울을 고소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엄청나게 매를 맞았습니다. 손발이 묶인 채 감옥에 갇혀있던 두 사람은 상황을 탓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들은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자 옥문이 열리는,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바울과 실라는 그 밤에 감옥을 지키던 그 간수의 가정을 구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출발, 아니 역사의 출발부터 지금 우리가 호흡하며 존재하는 이 순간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는 무궁무진합니다. 은혜로우시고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찬양의 제목이시고 찬양의 대상이십니다. 즐겁고 기쁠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슬프고 힘들고 살 소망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가 상황에 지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호흡이 있다면, 손발에 힘이 없고 눈도 깜짝이지 못할 처지라 해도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의무이자 특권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자격이 있는 분입니다. 입으로만 찬양하는 것 아닙니다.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고 몸을 좌우로 흔들며 악기를 연주하며 온 몸과 영혼을 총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이성과 지혜와 능력과 삶을 총동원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피조물된 여러분, 찬양하도록 만들어진 여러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온 삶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으로 하나님만을 찬양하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